안녕하세요. 이서진입니다. 첫 번째 선긋기 영상에 이어서 두 번째 영상은 명도 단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명도가 무엇이냐면 색의 밝고 어두운 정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고명도, 중명도, 저명도로 나뉘게 됩니다. 밝고 어두움으로 구별하기 때문에 밝은 색이 고명도이고 어두운 색이 저명도에 해당됩니다. 이때 명암과 명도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명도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색의 밝고 어두움을 나타낸 것입니다. 명암 또한 사전적인 의미로는 사물의 밝음과 어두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두 개가 거의 같은 것을 의미하는 것 같죠? 하지만 명암과 명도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명도는 색의 밝고 어두움, 명암은 사물의 밝고 어두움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명암을 나타내게 되면 사물의 입체감이 생기기 때문에 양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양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이 명도와 명암의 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미술학원이나 학교에서는 명도와 명암에 크게 차이를 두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명도를 이용해 명암을 나타내기 때문인데요. 혹시 이에 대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그림으로 간편하게 표현을 하자면 정말 간단하게 표현을 한 건데요. 명도, 명암은 구를 예시로 들면
In a world full of darkness and light, sorrow, sadness, and despair. All I have is your love and your light, and I'm not going anywhere. I never thought that I would.
네, 뭐 간단하게 나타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명도고 얘가 명암이어서 두 개의 차이는 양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정말 명도 단계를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명도는 고명도, 중명도, 저명도로 나뉘게 되는데 이 단계를 팔 단계로 나눠서 나타낼 것입니다. 단계는 오 단계, 칠 단계, 팔 단계, 십 단계 등 다양하게 나눌 수 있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단계를 많이 나누기보다는 적당히 나눠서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저희는 팔 단계로 할 것이기 때문에 칸을 여덟 개로 나눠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칸을 여덟 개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명도를 나타내는 방법은 고명도부터 해줄 건데요. 첫 번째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던 선 긋기를 바탕으로 명도를 나타낼 것입니다. 윗칸이 고명도, 아래칸을 저명도로 해서 고명도에서 저명도로 갈수록 어두워지게 표현을 할 것인데요. 저명도를 나타낼 때에는 선을 다양한 방향에서 겹쳐서 칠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칸을 삐져나가서 이제 선을 칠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가 제일 밝은 고명도 칸이기 때문에 여기는 칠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ut that's exactly what I did. Now we're together and I can't wait to start the rest of our lives here. So will you take me and will you make me the happiest man?
네, 이렇게 명도 단계를 나타내 보았는데요. 이 끝부분을 이제 지우개로 깨끗하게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명도 단계를 나타내 보았는데요. 고명도에서 저명도로 갈수록 어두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다음에는 칸의 구분이 없는 명도 단계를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했던 구분이 있는 명도 단계와 방법은 같지만 지금 그릴 것은 칸의 구분이 없기 때문에 명도가 구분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타내셔야 합니다.
Said, can I take you and can I make you? Can I make you my forever girl? I can't explain how you make me feel, but I can show you anytime that you like. I was nervous, but I know that it's
네, 이렇게 칸의 구분이 없는 명도 단계를 나타내 보았는데요. 이제 끝부분을 지우개로 깔끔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칸의 구분이 있는 명도 단계와 칸의 구분이 없는 명도 단계를 나타내 보았는데요. 처음에는 물론 어렵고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명도 단계를 연습하시면 금세 실력이 상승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명도와 명암의 차이, 명도 단계 나타내기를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I know because it feels right. You're the one my mama told me would be waiting when I'm ready. And I ain't gonna lie, I didn't believe. But she was right and I was wrong. And now you're here and we're alone. And baby, that's alright with me. So will you take me and will you make me the happiest man in the world? Said, can I take you? And can I make you, baby? Can I make you my forever girl? Now forever is a long time, and I'ma spend my whole life trying to make you smile. Just say yes, and I'll make us both the happiest that we've ever.